게임을 찾았습니다.
어, 바인드. 바인드. 체임버 해야지.
훌륭한 안목을 가졌군, 친구.
음, 음. 아, 오늘 이겨봐야 되는데. 아, 팀을 살짝 다, 잘 만나야 되는데 오늘. 어. 음, 살짝 살짝 버그가 있네. 음, 살짝 버그가 있었네. 어. 까비 까비. 어.
사람을 죽이는 건 끔찍한 일이지만 언제나 말했듯이 피할 수 없다면 최고가 되는 수밖에.
가자. 간다.
범위 다 됐어. 장치 준비 완료. 선물이다.
야미.
후카.
함정이 파괴됐어.
하. 어, 미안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쏘리. 아, 야, 내가 teabagging을, teabagging을 해버렸네. 아이고, 야, 미안하다. 이거 어떡하냐.
맨 먼저 적을 처치하면 자랑해도 좋다.
도와줄 사람.
내가 이걸 teabagging을, teabagging을 해버리네. 어. 아, 저거 teabagging 하면 안 되는데, 저거. 네온이랑 레이즈 개빡쳤다, 지금. <laughs>
좋았어.
내 목소리 들립니까?
네네, 들려요.
알겠습니다.
네.
충전해야 돼. 케이오 쓴맛을 보여주자고. 완벽해.
적을 제압한다.
예, 저는 뭐, 괜찮아요, 저는. 와, 저걸 안 맞춰?
네, 재민이도 사투리 쓴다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맞길래 물어봤습니다.
아, 그래요?
어쨌든, 예, 예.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 고수 한 번만 해, 이제. 네, 고수 한 번만 줘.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재장전 중.
제압한다.
야, 아니, 잼미, 잼민이가 사투리 쓴다고 막, 막 뭐라 하는 사람, 뭐라 하는 사람 있다고?
적 제압 완료.
재장전 중.
살려주는 건 설계가 되어 있지 않아서 말이야.
이거는, 씨, 이건 그냥 사람이 아닌데?
할머니 말씀이 맞네. 잡초도 없애긴 힘들구나.
Nice shit, nice shit.
나이스.
그 뭐냐, 뭐 사투리, 사투리 쓴다고 뭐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막 불쾌한, 불쾌하고 그런 거 있었어요?
잼민이라고도 뭐라 그럽니다.
잼민이가 사투리 쓴다고 뭐 그렇게 말, 말하세요?
그렇습니다.
자, 됐다.
네, 생각보다 착하게 하려고 하고 있긴 한데,
진짜 웃긴 사람들이네. 그 사투리 가지고 뭐라는 사람 있다고요?
네, 있습니다.
아, 진짜 웃긴 사람들이네, 진짜로.
사투리 가지고 뭐라 하는 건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런 거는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
Nice, nice.
Good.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근데 이렇게 잘한다.
Nice nice.
내가 정지되면 재시작해. 나를 볼 적이다.
님들아 진짜 사투리 가지고 뭐라 하시면 안 돼요. 진짜 이거는 사람이 아닙니다 진짜로. 어. 옛날에 저거 사투리로 쓰는, 써가지고 이제 뭐 내려, 내려온, 내려온 거기 때문에
다 됐어.
내가 사투리를 두 개를 써가지고
위치 조커.
음. 사투리 저거 사투리 가지고 뭐라 하시면 안 돼요 님들.
그래가지고 불편한 사람들이 있는 것 같다.
어, 사투리 가지고 뭐라고 하면 안 돼요 진짜로다가. 사투리 가지고 뭐라 하면, 뭐라 하고 그러면 그러고 다니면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로.
어,
사투리 가지고 막 이제 막 이제 예를 들어서 아 사투리 그만 쓰시면 안, 사투리 그만 쓰시면 안 될까요? 이런 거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요.
저기 있다.
비비비비. 어 뭐야?
이동 준비 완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죄송해요. B에 알람봇이 울려가지고요.
에? 에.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또 해낼 거야.
세이브하는 게 낫겠죠?
우리 돈 있습니다.
아 아니요, 그냥 제가 그냥 세이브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케이. 비록 내 본게 다 삼까지밖에 안 가지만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안 끼키는 빼고 하는 게 습관에 도움됩니다.
어,
다들 정상 작동 중인가? 인간은 지친다는 걸 알고 있다고.
뭐, 뭘 남기는 게, 네.
딱 서서 그 컨트롤 키 빼는, 빼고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게 에이디, 에이디 세 발씩 쏘면 헤드라인 집중해가지고 쏘는 게 더 잘 맞는데 안, 앉으면서 쏘면 그 상태로 멈춰 있으니까 상대는 더 맞추기 쉽습니다.
아, 완벽. 아, 앉아서 쓰는 것보다 저거 서서 하는 게 낫다고요?
앱,
어, 네, 알겠습니다.
저기요.
그 후카에 있다고 했어요? 후카에 있다고 했어요?
A, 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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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정원 둘. 정원 둘, 사이트 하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ong long.
재장전 중. 여기야.
구.
나이스 레이즈.
판에다 낀다니까. 재장전 중.
그 안키키를 빼고 적응이 되면 넣어가지고 가까이 있는 것만 헤드라인 먼저 잡고서 앉는 방식으로 연습하면 아마 티어 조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실버인 건가요?
자, 됐다.
아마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앉아서 쏘지 않고 에이디 에이디 moving 세 발, 두 발, 두 발, 두
어,
선물이다.
발 이런 식으로 쏘면.
예, 저도 솔직히 말해서 앉아서 써가지고 계속 탄이 튀긴 해요. 그래서 웬간하면 저거 고치려고 하고 있어요.
적발견.
적 포착.
B에도 있어요.
아니! 오, 요루가
레이즈 위.
여기야. 장치 준비 완료.
돌린다 돌린다.
B설.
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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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다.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게는 안 돼.
맞아요.
S.
이동 준비 완료.
그 앉아서 탄이 튀는 게 아니라 원래 앉으면 탄 튀김이랑 반동이 줄어들긴 하는데 이제
미안하지만 불꽃놀이는 다음에 하라고.
아니요, 그,
앉아서 반동이 예, 예, 예.
아니요, 그, 앉아서도 튀기긴 튀기더라고요.
연약한 인간들이 어떻게 될지는 장담 못하겠군.
그 앉아서 쏘는 건 괜찮은데 저 봐봐요, 저 봐봐요. 이게 쏠 때 이렇게 쏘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아까도 여기서 잡을 때 이렇게 해서 잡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쏘면서.
아니요, 아니요, 그, 저도 플레이 해봐서 아는데, 그냥 앉아서도 저거 다 튀기던데요.
다 됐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 죽은 적도 많고.
교전 시작이다. 무기 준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진짜 저 이거 어 후카
레이즈 다, 나 총 한 번만 가능해. 레이즈.
쏘리 네오.
폭탄 받아라!
어 이건 어 이건 아니야.
충전이
어이, 나 열받았거든.
혹시 궁 쓰고 나 총 가능한가?
<laughs>
저기 있다.
잼, 잼버.
네, 뭐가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그 혹시 궁 쓰고 저 Vandal 가능해요?
네, 다음 라인 다음 라인. 어 미안해요.
장치 준비 완료.
어 뒤에 뒤에 뒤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나 어디서 죽은 거지?
중고 하나 할까? 굶지 마.
나 어디서 죽은 거지?
봐주지 않겠어.
Thank you.
아 이거 시작하자마자 바, 궁 쏠걸. 아이씨. <laughs>
착하신데? 챔버님 너무 착한데?
아이 no no no. 그 정도까지 아니에요.
위치 조커. 완벽해. 잘 있으라.
오 롱에 하나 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직 안 돼.
롱 아무도 안 보나? 롱 내가 볼게 그럼. 사이트에서 막아야 되는데 이거? 내 여기는 retake 하기
다음은 누구냐? 적 이동 준비 완료.
명중이야.
오!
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챔버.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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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라스트 나이스.
오
나 아직 멀쩡해.
내가 제압하면 공격해. 녀석들도 궁지에 몰리면 실수.
오퍼레이터 스킨 있어요, 챔버님.
오퍼레이터 스킨은 없어요 저는.
아이고, 오케이.
자, 됐다.
사실은 있긴 한데 님들아 없어요. <laughs> 있긴 한데 K 에그 K 모시기여가지고. 어. 네오님이 쪼, 쪼기 계속 보시네. 저기 알람보스를 갖다가 깔면은 좋을 것 같은데. 어. 파티를 열어볼까? 응. <laughs> 응, 안 맞아. <laughs> 응, 절대 안 맞아. 어. 호카이루루. 삐삐삐삐. 삐. 사이트, 사이트.
스파이크 설치.
재장전 중.
어, 쏘리요.
장치 준비 완료.
쏘리 쏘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no. 하나 더. 까비. 음,
살려둘 만한 녀석이 어쩜 하나도 없네.
쟤네 전략이 그냥 사이트 미는, 사이트 미는 것 같은데? 암만 생각해봐도 그럴 것 같은데? 사이트 미는 것 같은데?
다 됐어.
응.
시작해볼까?
선물이다.
엄마야? 씨 잘못 설치했네.
아, 내가 너무 못하는데?
괜찮아요. 저도 못해요. 후카.
저기 있다.
사이트에서 막는 게 좋아. B는 retake하기 어려워서.
어, 야, 또 걸렸네.
방금 사투리 안 썼죠?
아니, 그 사투리 써도 괜찮아요.
충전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필!
롱. 그 A, A 쪽으로 아, 까비.
백사십! 레이즈 백사십! 필.
간다!
A로 가세요.
충전이 필요해.
우리 케이오 나갔는데?
기력이 부족해.
저 케이오 왜 나간 거지? 내, 내 때문에 그런가? 내 플레이 때문에 그런가? 왜, 왜, 왜?
아직 텔포에 짱 박혀있는 듯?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서 A에서 대기 타, 대기 타시면 될 듯. 아까 레이즈 여기 텔포 했거든요. S, A 사이트.
필이야, 필이야. 러닝샷. 어. 그래, 차라리 이렇게 쏘는 게 제일 나아.
충전이 필요해.
잘 피해 다녀. 인간의 뇌는 교체하기 까다로우니까.
근데 얘가 왜, 근데 저번에 왜 이렇게 나한테 훈수 두는 거 같지? <laughs>
사실은요, 저는 마, 완벽한 티엠아이지만 겉멋용 에임이라서 안정적인 에임은 아니거든요.
희한하네.
그래가지고 안정적인 에임 가진 분들 보면 되게 부럽더라고요.
좋았어.
오이!
폭탄 받아라!
A 지점 적 발견.
어, 안에 있는데? 안에 있는데. 러닝샷 긁으면서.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정말 한심하네.
나이스.
쏘리 쏘리.
아, 너는 괜찮아요.
내가 너무 먼저.
전반전 최종 라운드. 아껴서 뭐해. 사라질 텐데. 이쪽이야.
뭐가, 아, 뭐가 쏘리예요? 괜찮아요.
아니, 아, 내 실력이 안 나와가지고 계속.
아, no no no. 어차피 일반전이라 괜찮음.
자, 됐다.
보통 셰리프나 스팅어 들 때는 팬텀 이런 거 들 때는 checking aim보다는 약간 러닝샷 쪽으로 가는 게 더 좋을 듯.
벌써 이긴 위치 좋고.
뭐 스펙터요?
다음은 누구냐?
스펙터나 스팅어, 팬텀 이런 거 들면 러닝샷 뛰면서 가는 게
함정 발각. 여기다.
어이, 나 열받았거든.
더 킬 확률이 높을걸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저래 봐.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훅한데?
네, 후카예요.
파티를 열어볼까? B에서 적 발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우씨, 침착하지 못했어.
B의 스파이크다.
까비.
칠 대 오니까 괜찮아.
공수 교대. 내 세상이야.
칠 대 오. 알람보스 일단 여기다가 깔아두는 게 나을 것 같고, 이제 여기 설치해가지고 실버요.
잼버님 지금 티어가 어디라고 하셨죠? 실버 몇이요?
다 됐어.
일이요. <laughs>
아,
네, 실버 일입니다.
쏘리.
아, 아,
아픈 기억 건든 것 같아가지고.
아니요, 괜찮아요. 뭐 괜찮아요.
아, 너무 착한데?
누굴 먼저 만날까?
대신에 이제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뭔가
재장전 중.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누군가 나를 욕한다 그러면 바로 그냥 욕 때려 박아요, 저는.
지나갈게. 탈출. 벌레 같은. 스파이크 설치.
여기.
여기 누구 오고 있어요?
아이고, 킬딸 당했당. 에?
두 명.
여기다. 이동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고스트로 run and gun 쓰는 사람 처음 봐.
고스트요?
에, 아니 네온이 고스트로 run and gun 쓰길래 신기해서.
아, 상대, 상대 내용이요?
아유, 우리 네온, 우리 네온, 우리 네온.
아, 그렇게 쓰는 사람, 그렇게 쓰는 사람 많더라고요.
맞아봐. 맞는 게 더 신기해.
음.
공격 준비 완료.
근접이면 다 맞아요, 저거. 다?
잘 안 보일 거야.
어.
여기까지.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 이제 끝이군.
다 정리했네.
알에스 개짱난데 저거? <laughs>
아, 이런 분들이랑 같이 하는데 어떻게 져? 안 져, 못 져.
진짜 저거 알에스 너무 짜증나가지고 저거 왜 알에스를 쓰는 건지 모르겠네요.
재장전 중.
좋았어.
알에스 잡는 법 알려, 알려줄까요?
재장전 중.
아니요, 아니요.
간다.
자, 됐다.
그냥 저는 알에스보다는 밴달이랑 팬텀 들을래요.
모두 행운을 비네 친구들.
왜냐면 님들아, 알에스
오퍼는 잘 쓰시나요?
오퍼요? 오퍼는 잘 못 써요.
재장전, 재장전 중.
내가 신호하지. 너도 조심해.
눈을 가려.
어우, 눈뽕을.
스파이크 내려놨다.
투척.
가서 처치.
처치 완료. 처치 완료.
아, 에이, 저 간다.
헤븐에.
헤븐 내가 잡음. 어, 뒤에 있는데?
어, 뒤, 뒤 못 봤어요. 죄송합니다.
어.
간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난 트레이드 빠진 줄 알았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헤븐. 빠졌다, 빠졌다.
Good. 어, 제가 이거, 이거는 제 잘못이에요. 이거는 뒤를 내가 못 봤어요.
아.
여기야.
다들 숨 크게 쉬고 심장 뛰는 소리
어, 뭐야.
어, 고생했습니다.
버려줄 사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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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말 고마워요.
지- 근데 진짜 님들아, 이거 한마디만 할게. <laughs> 어. 일단 님들 그 플레이 하시는데 이거 그 뭐냐 아, 진짜 님들, 진짜 이거 님들 중에는 뭐 없을 수도 있, 없을 수도 있겠지만 혹시 해서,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그 제발 사투리 가지고 뭐라 하지 마세요. 어, 사투리 가지고 뭐라 하는 사람은 진짜 이거는 사람이, 사람 새끼가 아닙니다, 진짜로. 어, 사람이 진짜, 사람 새끼가 진짜 아니고요. 진짜 이거 해- 진짜 사투리, 사투리를 쓴다고 막 뭐라 하지 마, 뭐라 하지 마세요. 어, 진짜 경상도인 사람으로서, 경상도 사람으로서 진짜 이건 할 말하고, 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어. 사투리가 뭐 심하다 하지, 심하, 심하니까 하지 마라. 이러는 거 절대 일제히 금지해 주시기 바랄게요. 이건 너무 사투리를 극혐하는, 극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얼마 전에도 저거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에 보니까 씨, 그, 막, 막 이제 카톡으로다가 이제 사투리 쓰, 사투리에 좀 뭐냐, 사투리 쓰시니까 이게 좀 불쾌하다. 이런 말이 왔, 이런 말이 좀 올라왔더라고. 이런 이야기가 올라왔더라고. 난 거기에 대해서 좀 분노를, 좀 화났어. 빡쳤어. 그래가지고, 와, 세상에 이런 사람이 있구나 싶었지. 어. 왜 사투리를 그렇게 극혐하지? 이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하, 어. 사투리를 못 알아듣겠대, 그 사람이. 어, 그래가지고. 어, 뭐 못 알아들을 수 있긴 있어. 못 알아들을 수 있는데, 그렇다고 막 사투리 쓰지 말고 그냥 표준어를 써달라. 이거는, 이건 진짜 사투리를, 사, 이건 진짜 사투리를 극혐할 사람입니다. 어. 절대 뭐 사투리, 절대 이제 뭐 경상도나 충청도 뭐 아니면 뭐 다른, 다른 지역 사람들의 사투리를 갖다가 쓰지 말라, 못 알아들을 못 알아듣는다, 쓰지 말라, 이러는 거 진짜 이런 말 하시면은 안 됩니다. 어, 사람 상처받아요. 진짜 그런 거 쓰지 마세요. 아니, 진짜 그런 말을, 진짜 그런 말을 하지 마세요. 사투리 쓰는 사람 너무 속상해합니다.